제조업의 쇠퇴는 다음 세 가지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생산성의 증가로 인해 산출량 자체는 증가했으나 제조업 제품의 상대적 구매력은 지난 40년 동안 4분의 3으로 하락, 물가 상승률까지 감안해도 40%까지 하락했으며 60년에서 99년까지 제조업이 미국 GDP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거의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이는 통계적 품질 관리 등 새로운 제조업 이론이 도입되었기 때문입니다. 충분한 부와 일자리를 창출하던 제조업이 쇠퇴하면서 농업이 걸어온 길을 걷게 됩니다. 제조업 분야의 새로운 보호주의가 촉발되었는데 제조업 노동자 수가 감소함에 따라 그들은 더 결속하게 되고 정치적 영향력이 증가하여 정치계에서도 그들의 의견을 받아들인 것이 이를 부추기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자유무역을 지지했던 제조업 근로자들이 이제는 스스로를 세계화의 적이라고 할 만큼 보호주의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피터 드러커는 노후 산업을 보호하는 것은 어렵다고 말합니다. 최초로 기업 조직이 탄생한 이후 오랜 시간 유지되었던 기업에 관한 과거의 5가지 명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기업은 주인이고 종업원은 하인이라는 것입니다. 기업은 종업원들의 생계 해결에 필수적인 생산수단을 소유하기 때문에 종업원은 약자의 입장이었습니다. 둘째, 대다수의 종업원들은 기업에서 하루 종일 일하며 그 급료는 그들의 유일한 수입원이라는 것입니다. 셋째, 제품을 생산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그 제품을 만드는 데 필요한 활동에 가능한 한 많은 부분을 한 명의 경영자의 관리 범위 아래 통합하는 것입니다. 넷째, 공급업자, 특히 제조업체는 시장 지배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제품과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특정한 기술은 하나의 산업에만 적용됩니다. 다시 말해 어느 특정한 산업에는 하나의 기술만 적용되거나 관련됩니다. 하지만 기업 및 경영의 개념은 바뀌고 있습니다. 첫째, 생산수단은 지식이고 그것은 지식작업자들이 소유하고 있으며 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지식작업자들은 자본 공급자들과 마찬가지로 많은 자본을 공급함으로 서로 의존합니다.
둘째, 대부분의 근로자들이 여전히 전일제 근무를 하며 유일한 수입원이 급여이지만 점차 시간제, 임시직, 용역 계약자로서 근무하게 될 것입니다. 셋째, 자급자족적 회사는 운영이 어렵고 최대한의 통합을 추구해야 한다는 격언은 파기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필요한 지식이 고도로 전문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넷째, 오늘날의 고객은 인터넷을 통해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공급자가 판매자로서의 역할을 마감하고 고객을 위한 구매 대행자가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다섯째, 이제는 특정 산업을 위한 고유한 기술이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앞서 언급한 내용들에 따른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9세기에 획기적이었던 기업 소유 연구소가 쓸모 없어졌습니다. 사업의 개발과 성장이 더 이상 기업 자체 내에서 이루어진다기보다는 외부와의 협력을 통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러 종류의 다른 기업들이 등장합니다. 연금기금 등의 새로운 기관 투자자가 등장하고 지식작업자가 등장하는 등의 요인으로 기업의 형태가 다양해집니다. 또한 기업 내의 인간 조직이 중요해지면서 그들을 유지하기 위한 인간관리가 중요해지게 됩니다. 지식작업자가 조직을 떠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만족할 만한 급여는 물론이고 대우받고 있다는 느낌이 중요하다고 피터 드러커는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의 형태가 단일법인에서 기업연합이 체제로 변화합니다. 모기업은 소수 지분만을 보유한 채 경영권을 통제하는 형태, 기업 활동 중 일부를 분리해 다른 회사를 설립하는 형태, 자사의 제품 외에 타사 제품도 상관없이 고객에게 가장 적합한 상품을 찾아주는 형태 등으로 다양화되고 있습니다.